Taemin 군이 종현 군에게.
아, 예, 종현 씨는 이제 밤마다 항상 어딜 나가요.
네.
근데 그걸 본인은 운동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. 근데 그걸 이제 운동을 끝나고 더 늦잖아요.
네.
그 시간에 또 어딜 가요?
<laughs> 그 종현 씨한테 물어봐 주세요. 저희는 모르니까 잠깐 빠져 있을게요. 형.
어디 갔다 오는 거예요?
운동 다녀온 거예요.
그러니까 갔다 와서 또 나가요.
운동 갔다 와서.
옷을 갈아입고 딱 씻고 드라이를 막 머리 이렇게 막 샥샥샥.
자야 되는데.
예,
향수 뿌리고?
네.
예, 당연하죠.
네.
집을 간다고 본인 집이 이제 숙소에서 가까우니까 집을 간다고 그러는데 어느 날 Taemin 군 어머니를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.
예.
<laughs> Taemin 군 어머니랑. 그래서 내가 뭔가 촉이 와서 태민한테 어제 집에서 잘 잤어? 이랬더니 엄마가 너 어제 숙소에서 잔다 그러지 않았니?
Taemin 군이 그냥 증발한 거죠. 그 순간 Taemin 군이 증발한 겁니다.
그러니까 이 얘기 요점은
멤버들한테 거짓말한 적 있냐는 거죠.
예.
당연히 많죠.
많죠. 야, 화끈하다. 화끈하. 질문이, 예.
거짓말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.
거짓말을 더 많이 한다.
아, 거짓말.
저의 프라이버시.